시편 제 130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죽게 부르지었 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제약을 지켜보실진데 주여 누가 서리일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죽게 있음은 주를 경여하게 하심이니이다 나곧내 영혼은 여호와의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 도다. 파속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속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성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성량하시리로다 Amen.